I love you.
엄청 오래된 집이에요. 이제 50년이 된 되게 무모했던 것 같고. 저 기억하세요? 당연히 기억하지.
신혼부부의 싸움을 줄여줄 수 있는 주사위. <laughs> 너가 쓰레기 버릴래? 내가 버릴래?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는 후암동인데요. <laughs> 오늘 이제 방문할 집에 선영님은요, 패션 에디터 출신이시기도 하시고 사업을 운영을 하고 계시대요. 또 요즘에는 건강에 집중을 하고 계시다고 하셔서 어떤 삶을 살고 계실지 너무 궁금해서 얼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경하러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취향 수집가의 수집가 한송인입니다.
저는 웰니스 브랜드 뛰뛰 운영하고 있는 이선영입니다.
띠띠. 일단 저희 준비한 취향잔에 식전주 한 잔 주실 수 있나요?
네. 주가 아니라 물이기는 하거든요. 술을 안 마시기도 하고 음료 중에서도 물이 최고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선영님의 키워드를 적어왔어요.
네.
Body positive 먼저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패션 에디터로 일을 하면서 허리가 안 좋았어요. 몸이 좀 안 좋아지면서 운동을 접하게 됐어요. 이제 여러 가지 운동들을 해보다가 필라테스라는 운동을 하면서 좀 일상이 가능해지는구나라는 거를 느꼈고, 하다 보니까 어떤 메커니즘으로 내 몸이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 싶어지더라고요. 강사 자격증 같은 것도 좀 따고 강사 생활도 실제로 조금씩 해보고 대상이 되는 몸을 패션 에디터로서 이제 다뤘던 거죠. 그런데 지금은 기능적으로 자유로운 몸? 그런 몸이 조금 더 아름답다는 생각을 점차 하게 되더라고요. 자유의지로 움직일 수 있는 몸?
인생은 뛰뛰의 키워드를 한번 더 얘기해보고 싶기는 한데, 그 뛰뛰 밴드는 어떻게 탄생을 하게 됐는지.
되게 오랫동안 고민을 하다가 이제 나온 이름인데, 뛰어가는 모습을 그리는 동시에 빵빵 타 경적 소리이기도 해요.
네.
그래서 약간 경각심을 가지고 움직여라, 빨리 움직이자. 접근이 쉬운 아이템들은 이미 시중에 너무 많아서 중량 밴드라면은 아직 많이 사용하지는 않고 해볼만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제작을 하게 됐는데 진짜 어려웠어요.
저는 너무 신기한 게 사실 업을 하나 오랫동안 하다 보면은 이렇게 체인지를 하기가 어렵잖아요. 그 용기가 어디서 <laughs> 나오셨는지.
용기라기보다는 되게 무모했던 것 같고, 사실 오래 살잖아요. 내가 어떤 삶을 후반전에서 살고 싶은가를 고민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안 하면 후회할 것 같았어요.
이어서 후암의 기운이라는 키워드를 이야기해보면 구옥들이 굉장히 많은데 구조가 엄청 잘 나왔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엄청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여기도 구옥인데 이제 리모델링을 하셨다고.
엄청 오래된 집이에요. 1970년대에 지어졌으니까 이제 50년이 된 이 터를 닦으신 분이 장군님이라고 들었어요.
오. 이 집의 터를.
예, 터를 닦으신 분이.
와.
그래서 이 집을 이제 고칠 때 중요시했던 포인트가 기능 회복이었어요. 집이 살기 위한 기계라는 시각으로 봤을 때 어쨌든 50년 됐으면은 노후 됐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을 중점을 두고 고쳤고, 나무로 덧대져 있는 부분들이 50년 된 집의 흔적이에요. 그래서 새로 한 부분들이랑 이전에 있던 부분들이 대조가 되는 그림을 보시게 될 거예요.
집 안에 내부가 너무 궁금해서 소개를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되게 컬러 아이템들이 엄청 많으시네요.
여기가 이제 거실이고요.
라운드 디테일들이 한눈에 바로 보이는.
벽이랑 그리고 천장이 이제 50년 된 그 연식을 좀 보여주는 부분들인데 상태가 안 좋아서 그래서 그런 애들만 이렇게 만든 거고, 이렇게 굴려놓은 거 같은 경우에는 큰 대문이 있었던 집이고 그거를 없애면서 여기가 현관이 되다 보니까 집이 너무 한 번에 다 들여다 보이는 게 싫어서 기둥을 만들면서 라운드를 하나 만들어준.
거실에서는 주로 어떤 걸 많이 하세요?
따로 구분이 되어 있지 않는 공간이다 보니까 두 개가 결합된 형태가 맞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찾게 된 게 이 스펙트럼이라는 소파고요. 베드로 사용을 할 수 있는 따로 패브릭 주문을 해서 했고, 다이닝 테이블 겸 리빙 테이블이 될 수 있는 당근에서 커스텀한 높이의 테이블을 누군가 내놓은 거예요. 내 거다. 그리고 이 의자 같은 경우에는 펜턴 의자. 흥미로운 게 <laughs> 이전 집에서 갖고 있었던 가구들이 이 집에서 훨씬 더 잘 어울려요. 얘는 이제 조지 넬슨의 펜던트 조명인데 이제 버블 모양으로 돼 있는 애고, 원래 세 개가 같이 붙여놨었던 애들이에요. 근데 이 집에 오면서 훨씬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렇게 보면은 나무벽과 이제 화이트 벽이 있어서 엄청 대비되는 것 같은데 대비가 너무 온전하게 안정감 있게 돼서 좀 좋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주방으로. 저는 주방을 사실 제일 좋아하거든요. <laughs> 약을 엄청 잘 챙겨 드시나요?
어디까지나 보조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웰니스 사업이라고 하면은 또는 이제 필라테스 강사라고 하면은 정말 다들 막 이렇게 이런 몸을 딱 생각을 하잖아요.
그렇죠.
무엇보다 그냥 음식을 성분이 좋은 거를 챙겨 먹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여기 식초가 꺼내져 있는데
네, 혈당 다이어트라고 요즘에 이제 많이 얘기하는 것들인데 애삽이라고 많이 부르죠. 그리고 저 뒤에 있는 거는 apple cider vinegar를 젤리로 만든 거. 참치 샐러드예요. 이거에다가 샐러드 같은 것들을 같이 얹어서 먹을 수도 있고,
아까 여기도 살짝 보니까 건강한 것들이 잔뜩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간식 창고 같은 곳인데요.
포장지만 봐도 너무 건강해 보이지 않으신가요?
템페라고 콩을 발효시킨 인도네시아 음식이라고 있거든요. 스낵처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식기는 또 얼만큼 취향이 들어가 있을지 궁금해서.
고전적인 느낌의 아이들을 쓰는가 하면 동시에 법랑으로 된 크로 캐년 같이 써요.
네.
먹을 때 예쁘면 조금 더 기분이 좋으니까.
다음에는 이 오른쪽에 보이는 방으로 이렇게 <laughs> 들어가 보면 이 침대가 굉장히 특이해 보여요.
들어가 보실게요. 이 침대는 돌레란 제품인데요. 이태리 제품인 걸로 알고 있고 이런 가죽 헤드가 있고
러프하게 마무리되어 있는 침대는 또 처음 보는 것 같아서 신기하고 이렇게 뭔가 대비되는 작품이 두 개가
이 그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 친구인 박미나 작가의 그림인데요. 얘랑 또 이제 매치가 약간 되는 것 같아가지고 두고 있어요.
양쪽에 이 협탁은 각각 이제 고르신 건가요?
네. 맞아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클래시콘 제품이고 핸드크림이랑 이거는 nighttime pillow mist 제품인데 요거는 뭐 베개라든지 아니면 머리맡에 살짝 뿌리고서는 자면은 <laughs> 힐링이 되는 듯한?
맞아요. 필로우 미스트를 저도 쓰는데 전 지금 서 있는데도 <laughs> 더 숲속에 와 있는 느낌이 엄청 드네요.
그리고 제 같은 경우에는 무브먼트 랩에서 구매를 한 협탁이에요.
여기에도 숨어있는 작품들이 좀 있는데 은하철도 999에
네. 요거는 2018년에 전시를 용산 전자상가에서 하더라고요. 안 챙겨올 수 없었죠.
요 옆에 있는 작품은 또 어떤 작품일까요?
람한이라는 작가예요. 자세히 보면은 그 당시에 그린 그림이에요.
코로나 키트! 여기 또 USM의 그 TV장이 있는데 네이비가 있어서 좀 침실이라서 분위기가 다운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국민 TV장. OTT 같은 경우에는 저 스탠바이미로 많이 보고 남편이 게임하는데 이제 맞아요.
<laughs> 여기 딱 이렇게 앉아서 편해 편해.
무브먼트 랩에서 소파로 나오는 등받이인데 어느 정도 이제 받침이 돼서 고정이 돼요.
그건 저희가 취향 수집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옷방을 구경하시죠.
여성들의 마음을 울리는 오렌지 박스와 블랙 박스들이 있고 오브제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알려주세요.
My Life in Paris라는 뜻의 제가 20대를 보낸 곳이고 그래서 저희 정체성이 어느 정도 확립된 곳이기도 하니까 거기에서 수집했던 약간 조그만 소품들? 추억을 조금
압축해서 한 병에 모아놓은 것 같고
최근에 산 거 중에서는 좀 좋아서 여기다가 두기는 했는데 이게 에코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신발인데 이 디자인을 이제 나타샤 램지 랩이라는 디자이너가 이제 같이 협업을 해서 만든 신발이에요.
끈 디테일들이 발레코어 룩을 연상을 시키기도 하는 것 같아요. 애슬레저 룩도 또 많이 즐겨 입으시니까 잘 신으실 것 같아요.
네.
구두 신기에도 발 아프고 운동화 신기에는 너무 캐주얼해 보일까 걱정되는 날 이렇게 신발 신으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아요. 혹시 제일 그러면 애정하시는 착장?
알라이아 아이템을 얘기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니트 드레스인데 제가 한국에 다시 돌아와서 매거진 일을 하다가 중간에 한번 파리를 간 적이 있었었는데 알라이아가 살아 계셨던 시절이었거든요. 이제 뒤쪽에 아울렛 같은 매장이 있었어요. 득템을 하듯이 이제 구매를 하고서는 딱 입고 뭐 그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게 매장을 돌아보시던 무시 알라이아가 이제 거기에 나타난 거예요. 저 기억하세요? 당연히 기억하지. 같이 사진도 찍고 그랬던 추억이 있는 그런 드레스예요.
계속 간직을 하고 계시고 뭔가 뭉클하네요. 지나가면서 눈이 너무 가서 이 액세서리 종류.
번쩍거리는 걸 좀 좋아해서 애플워치도 매일 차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착용을 했었던 건데 얘가 아무래도 이제 번쩍거리니까 반지라든지 뭐 이런 거를 했을 때 이제 같이 어우러지고 그런 재미가 있더라고요.
운동하실 때는 요 모드로 이제 착용을 하시고.
네. 이 집이 되게 옛날 집이다 보니까 구조가 되게 특이한 부분이 요거예요. 요쪽에 욕실이 하나 있는데 여기에 욕실이 또 하나 이제 바로 옆에 붙어 있는 거거든요.
한번 구경 가도 될까요? 정말 벽 하나를 두고 화장실이 두 개가 있나 봐요.
This is 옛날 집. 요런 식으로 화장실이 되어 있어요.
캔들 워머가 화장실에 있는 거는 또.
강아지를 키우다 보니까 강아지 화장실이 있고 냄새를 조금 빼려고.
환기를 위해서.
2층 입구로 들어가실게요. 창이었던 거를 막아서 만들어진 선반인데
패션 에디터의 모먼트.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본창 선생님이 찍은 알라이아 벨트인데요. 파리에서 알라이아의 헤드쿼터에 인턴을 했었어요. 저한테는 뭐 굉장히 상징적인 사진이 될 수밖에 없고 저희 가족 <laughs> 사진들이 이렇게 있어요.
너무 귀엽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표기식이라고 사진 찍는 저희 친구이기도 해서 이렇게 갖다 놨고,
<laughs> 요 옆에 사진도 저는 되게 익숙한 사진이기는 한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우리 선배님이신 장우철 작가님 사진들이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나중에 가져와 보고서는 보니까 이 나무 벽이랑 색감도 그렇고 너무 잘 어울려서
이런 컬러감 있는 액자가 크게 있어서 엄청 활기차 보이는 매개체가 되는 것 같아요.
서재예요. 집을 이제 결정을 하게 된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집에서 일을 많이 하는 그런 패턴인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서재라든지 이런 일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놓고 오른쪽은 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서 분리해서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있다는 게 저한테는 큰 메리트로 다가왔어요.
여기 책장에는 사실 한눈에 보기에 아까 말씀 주셨던 알라이아의 책도 있고 다양한 분야의 책이 있는 것 같은데 이 중에서 가장 뭔가 영감을 많이 받으신 책?
97년도 2월호거든요. 한국 거. 제가 처음 샀던 패션 잡지였었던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와, 정말 옛날 레이아웃이에요. 근데 룩이 진짜 너무 예뻐요. 저는 근데 사실 제일 눈에 띄는 게 요 색들이 blue, yellow, red 이렇게 또 있어서 되게 잘 어우러지는 것 같은데 왜 여기에 배치를 해두셨는지?
사비엘 스몰스에서 산 거였거든요. 패키지에 공포영화 조명 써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공포영화를 워낙에 좀 좋아하기도 하고 색감이 좀 귀여워서 샀는데 막상 켜보니까 너무 무서운 거예요. <laughs>
공포 모먼트가 이렇게 또 보여지는 것 같아요. 제가 또 좋아하는 브라운 시계.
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오랫동안 그냥 보이면은 하나씩 샀던 거였던 것 같아요. 20대 시절부터 그렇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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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샀던 거를 그냥 여기 저기 저기 필요한데 하나씩. 요거 좀 귀여운 게 주사위인데 보시면은 buy와 쿡과 클린과 go로 되어 있는데 내가 요리하냐 너가 요리하냐.
신혼부부의 싸움을 줄여줄 수 있는 주사위. <laughs> 너가 쓰레기 버릴래? 내가 버릴래? <laughs> 이런 느낌. 넓은 책상 쓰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이 위에다가 뭐 프린터도 올려놓고 되게 다양하게 이제 사용을 했었었는데 이 집에 오면서 약간 요 창이랑 사이즈가 얼추 맞아지더라고요. 컬러감도 어느 정도 맞기도 하고.
또 이렇게 핀율의 데스크가 크게 이렇게 잘 자리를 잡고 있고, 이 러그도 보통 사실 원형 러그 이렇게 큰 거 잘 안 쓰시잖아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있던 러그예요. 거의 한 30년 됐을걸요?
저희 1화 때 나왔던 조명이긴 하지만 컬러가 조금 달라서
워낙에 유명한 조명이니까 아르떼 비데 요렇게 하면은 제가 눈이 부시지가 않으면서도 빛이 들어오더라고요.
거의 1대1 비율에 <laughs> 불타고 있는 형상의 작품도 여기에 있는데 요거는 어떤 작품인가요?
이은세 작가의 작품인데 발화 여자였던 걸로 기억을 하고, 이 그림 같은 경우에는 전시의 대표작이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계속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는 거예요. 갤러리를 통해 가지고 구매를 하게 된 작품이에요.
서재방이랑 마주보고 있는 방이 또 하나 있는데 아까 운동방이라고 살짝 알려주셨지만 와, 여기는 또 다른 view에 창문이 있고 엄청 신기해요.
가볼까요?
집이 아니라 그냥 아예 다른 공간인 것 같은.
여기는 아무래도 이제 제가 강사 일을 했던 그런 거를 엿볼 수 있는 곳인 거고, 얘는 타워 reformer라고 하는 기구인데 좀 비싼 버전이에요. <laughs> 그리고 얘는 ladder barrel이라고, 그리고 얘는 체어라고 하는 기구가 이렇게 있어요.
근데 진짜 남산 이렇게까지 잘 보이는 집은 또 처음인 것 같아요.
통창을 포기할 수가 없더라고요.
저는 여기에 뛰뛰 모먼트, 이 뛰뛰 밴드를 김나영님 유튜브에서 봐가지고 저렇게 이쁜 게 운동기구인가?
아! 보셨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왜 이렇게 다 귀엽죠? 또 되게 만들기 같은 느낌.
그쵸.
뛰뛰 아이템 중에 집에 두기 좋은 아이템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물 많이 마셔야 하니까 요런 텀블러 날진이랑 같이 만든
나일진이 되게 플라스틱 물통 하면은 생각나는 시그니처 브랜드인데 뛰뛰의 컬러답게 약간 쨍하게 또 그린 view가 있는데 그린 작품이 걸려 있어서.
위쪽에 있었던 조그만한 나무 사진, 그거랑 이제 같은 작가의 사진입니다.
잠깐! 이번에도 구독자 이벤트가 있습니다. 뛰뛰밴드 고정 댓글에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한테 선물로 드릴 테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laughs> 오늘 어떠셨어요?
다른 시각으로 집안을 다시 보게 된 것 같고 흥미로운 시간이었었던 것 같아요.
선영님이 생각하시기에 본인의 취향 이상형과 잘 맞는 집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사실 이전에 아파트에 살 때보다도 훨씬 더 핏한 그런 공간에 들어와 있다는 느낌은 확실히 있어요.
이렇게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같이 셀카 한 장 찍고 마무리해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laughs> 뛰뛰 밴드를 계속 차고 있었는데.